보놀라 마그네틱 3 in 1 무선 충전기는 아이폰 12부터 16 시리즈까지 호환되며 애플워치와 AirPods Pro까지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편리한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30W 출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을 지원하며 다기능 충전 표시기와 함께 케이블, 홀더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마그네틱 기능으로 기기를 간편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애플 기기와 호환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책상 위 공간 활용에 용이합니다. 실사용자 리뷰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기존 저가 제품과 비교해 품질과 성능 면에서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Aigo 275P PC 케이스는 컴팩트한 마이크로 ATX 및 ITX form factor를 지원하며 양면 강화 유리 사이드 패널로 깔끔한 내부가 돋보입니다. 최대 325mm 길이의 그래픽카드와 155mm 높이의 CPU 쿨러를 장착할 수 있어 게임용 데스크탑으로 적합합니다. 전면과 상단에 먼지 필터가 있어 내부 청결 유지가 용이하며 120mm 팬을 최대 7개까지 장착할 수 있지만 기본 팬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가벼운 4.2kg 무게와 합리적인 크기 덕분에 설치 및 이동이 용이하며 알루미늄 합금과 강화 유리 소재로 내구성과 디자인 품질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다만 매뉴얼이 다소 부족하고 저렴한 가격대에 비해 마감이 약간 산티나는 점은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PC 케이스를 찾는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